우리 2018년도 2회차가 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은 안전관리자가 상주하는 사업소와 현장 사업소 사이에 설치하는 통신설비 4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구내 전화, 구내 방송설비, 인터폰, paging 설비 이렇게 4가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사업소 안 전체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업원, 상호간, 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사업소 안 전체에서는 우리 구내 방송 설비, 사이렌, 그죠? paging 설비, 메가폰, 자, 이런 것들이 되겠고, 종업원 상호간에는 paging 설비, 휴대용 확성기, 트랜시버, 메가폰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여기서는 네 가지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수정이나 전기석 또는 로셸염 등의 결정체 특정 방향에 압력을 가하면 기전력이 발생하고 발생한 전기의 양은 압력에 비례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현상을 압력계의 명칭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요게 아주 뭐 어떻게 보면 용어를 알면 되게 간단한 건데요. 우리가 압전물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정이나 전기석 또는 로셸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압전물, 압전물이 압력을 받으면, 그죠? 압력을 여기서 특정 방향에 압력을 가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압력을 받으면, 그죠? 받으면 분극 현상으로 인해서 전압이 발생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발생하는 전기량은 압력에 비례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압력을 받으면 전압이 그만큼 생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해서 압전현상, 압전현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게 이제 영어로 우리가 압전, 이 압전이라는 용어를 영어로 쓰게 되면 이게 뭐냐면 piezo, piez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iezo, 누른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압전이라면 영어로 우리가 piezo, 그래서 압전 효과 이렇게 얘기하면 piezo electric effect, 압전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용하는 압력계라면 piezo 전기 압력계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용어를 알아두시면 요거는 이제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3번. 자, 고가스 운반 차량에 고정된 탱크에 대한 물음을 답하시오. 자, 요거는 이제 기준인데 크게 두 가지죠. LPG를 제외한 가연성 가스 최대 내용적은 얼마냐면 18,000리터. 그 다음에 암모니아를 제외한 독성가스 12,000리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가연성, 그 다음에 독성 기준입니다. 그죠? 물론 LPG를 제외하고 암모니아를 제외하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대로 그냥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죠. 자, 4번에 도시가스 공급 방식 중 공급 압력에 따른 종류 세 가지와 압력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 도시가스 사업법에서, 자, 도시가스 사업법에서 분류하고 있는 기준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압력에 따른 분류가 되겠습니다. 압력에 따른 분류. 그래서 저압, 중압, 고압의 압력이 되겠습니다. 0.1메가파스칼 미만, 중압은 0.1에서 1, 그 다음에 고압은 1메가파스칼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냐면 게이지압 기준이다. 그죠? 도시가스 사업법에서 게이지압 기준으로 압력을 세 가지로 나누는다. 압력까지 쓰라 이랬으니까, 그죠? 요 단위까지도 여기서는 이제 들어가 줘야 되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자, 보기에서 설명하는 가연성 가스 화학식으로 쓰시오. 자, 일단 가장 대표적인 게 중합 폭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중압이 아니고 이 중합이죠. 중합 폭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폭발의 형태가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분해 폭발, 뭐 중합 폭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이 중합 폭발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크게 두 가지. 뭡니까? 시안화수소. 그죠? 시안화수소와 그 다음에 산화에틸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럼 일단 이 두 가지만 보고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물과 반응해서 글리콜을 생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산화에틸렌입니다. 에틸렌에 우리가 물, 그죠? 물을 반응을 시켜서 만들어내는 것이 에틸렌 글리콜이 되겠습니다. 에틸렌 글리콜. 그래서 글리콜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에틸렌 글리콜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부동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만드는 것이 우리 산화 에틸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쓰시면 되는데 화학식으로 쓰라 했으니까 이 화학식 우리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뭐까지 설명이 나옵니다만, 그죠? 일단은 중화 폭발, 가장 대표적인 폭발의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6번. 자, 고압가스 시설, 배관 등 용접부 전부에 대해서 유관검사 시 보강 덧붙임은 그 높이가 모재 표면보다 낮지 않도록 하고 몇 미리 이하를 원칙으로 해야 하는가? 자, 이거는 뭐 기준 자체가 3mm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법규에 그대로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안화수소에 대한 설명. 자, 이것도 우리가 시안화수소 필기할 때 많이 했던 겁니다. 그죠? 시안화수소는 아주 중요하게 나오죠. 충전 후 정치 시간 이렇게 나오는데 24시간 정치를 하죠. 24시간 정치합니다. 그냥 놔둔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시안화수소 앞에서 얘기 드렸다시피 중화폭발. 그죠? 중화폭발의 대표적인 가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2% 이상의 우리 수분에 의해서 폭발이 발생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24시간 정치하고 60일 넘지 않도록 보관한다. 이런 내용이 있죠. 그 다음 안정제 두 가지라면 황산과 아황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누출 검사 시험지, 시험지와 변색 상태. 자, 요거는 이제 몇 가지 가스 같은 경우에 이제 시험지 어떤 방식으로 시험하는지 시험지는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시안화수소는 질산구리 벤젠지 청색으로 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누출 검사 횟수 1일 1회 이상 검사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8번에 관마찰로 인한 손실수두는 약 몇 메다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법칙이 뭐냐면 달시 바이스 바흐의 식이 되겠습니다. 달시 바이스 바흐의 식이 되겠습니다. 층류, 난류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 자, 관내 마찰 손실수두, 마찰 손실수두를 계산합니다. 마찰 저항계수, 문제에서 마찰 저항계수는 0.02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대로 곱해주시고요. 지름분의 길이, 지름은 안지름이 50cm, 길이는 500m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메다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안지름 50cm를 메다 단위로 바꿔주면 0.5m 이렇게 되겠죠. 예, 그대로 식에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2g분의 속도의 제곱입니다. 자, g는 중력가속도 우리 9.8을 사용합니다. 그죠? 그래서 2 곱하기 9.8. 그 다음에 속도, 유속이죠. 3m/s 속도로 송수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3의 제곱. 그렇게 해서 나오는 자, 9.18m가 되겠습니다. 자, 9번에 보기와 같이 반응이 이루어지는 곳에 탄소강이 접촉됐을 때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는지 설명하시오. 자, 1번 같은 경우 우리가 염소에 물을 반응시켰죠. 물을 반응시켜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염산, 그죠? 염산이 나오고요. 마찬가지 치아염소산, 자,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냐면 우리가 염소하고 탄소강 철이죠. 그래서 염소와 철이 반응을 해서 이 화합물이 생성이 되는데 우리가 염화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염화철. 자, 이 염화철은 크게 두 가지. 염화 제1철, 그죠? 염화 제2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염화 제1철 같은 경우는 염소 속에다가 철을 우리가 가열하는 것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염화 제2철은 철과 염산을 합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철에 염산, 염화 제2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염소와 수분이 반응해서 염산을 생성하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염산이 철과 접촉하면은 염화 제2철을 생성한다. 그죠? 그래서 염산과 철이 만나면 염화 제2철이 생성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염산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탄소강, 철과 접촉을 했을 때 우리가 염화 제2철이 생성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철에다가 수소가, 그죠? 수소가 이제 반응을 한 것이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만들어지는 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뭡니까? 메탄이 만들어졌죠. 그죠? 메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고온 고압에서 수소가 탄소강 중에 탄소와 반응해서 수소취성을 일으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소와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우리가 수소취성, 그죠? 취화, 탈탄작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취약해진다. 강이 취약해지는 성질. 자, 요거를 우리가 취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철과 수소가 만나서 염산이 생성됐을 때, 염산이 한다. 지금 죄송합니다. 철과 수소가 반응을 해서 메탄이 만들어지는 반응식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소취성, 그죠? 수소취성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번. 자, 압력 조정기 다이어프램 노화 시험 방법 두 가지를 쓰시오. 자, 그건 그대로 검색해 보시면, 그죠? 공기 가열 노화 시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다이어프램을 놔두고, 그죠? 가열을 통해서 뭐 일정 시간 이렇게 경과됐을 때 어느 정도 노화되는지 이렇게 시험하는 거고요. 마찬가지 오존 노화 시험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오존이 있는 상태에서 일정 시간 놔두는 거. 그래서 이건 그대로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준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요. 그대로 두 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르노 사이클. 공급 온도가 600도, 방출 온도가 50도일 때 열 효율을 구하시오. 소수점 이하는 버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르노 사이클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론적인 열 사이클이죠. 난방입니다. 그죠? 난방. 냉방은 우리가 역카르노를 쓰죠. 그래서 Q1분의 Q1-Q2. 그죠? 그래서 고온분의 고온 마이너스 저온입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온도로 바꾸게 되면 T1분의 T1-T2. Q는 열량값입니다. 그죠? 열량. 열량이고 T는 온도다. 그래서 온도가 주어졌으니까 온도를 가지고 계산하는데 요걸 우리가 절대 온도로 환산합니다. 그래서 절대 온도 273을 더해주죠. 여기도. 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오면 약 63%가 되겠습니다. 자, 동판 두께 산출하는 공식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기호를 묻고 있습니다. 그죠? 기호의 의미, 단위를 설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보겠습니다. 그죠? 우리가 두께를 구하는 계산 공식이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S. S는 허용 응력입니다. 자, 응력의 단위 보시는 것처럼, 자, 그 다음에 뭡니까? 효율이죠. 효율. 마이너스 1.2 P. P는 위, 아래 똑같이 들어가죠. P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압력이죠. 압력인데 이 P는 최고 충전 압력이 되겠습니다. 최고 충전 압력. 그죠? 최고 충전 압력. 그 다음 마찬가지 단위도 메가파스칼 단위로, 그죠? 예, 그 다음에 마찬가지 최고 충전 압력의 D, 안지름. 그죠? 안지름은 밀리미터 단위가 되겠다. 그래서 이 단위까지 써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죠? 설명을 해라 이랬으니까 단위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물론 여기서는 지금 단위를 써라 이런 내용은 없죠. 예, 무엇인지 설명하라 이랬으니까 허용 응력 이렇게 작성하셔도 무방하리라 생각되는데 필요하다면 단위까지 기억나시는 대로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3번 방류뚝을 설치하는 목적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류뚝, 뚝입니다. 뚝. 이렇게 뚝을 쌓는 거예요. 방류, 그죠? 이렇게 이 위로, 이 밖으로, 뚝 밖으로 우리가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액화가스 저장 탱크 주위에 방류뚝을 설치한다는 것은 이 탱크가 들어있는, 내부에 들어있는 가스, 그게 뭐냐면 액화가스가 되겠죠. 액체 상태, 가연성이나 독성, 산소 이런 것들 그냥 액화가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액화가스가 누출될 경우 액체 상태로 주위에 한정된 범위 내에 벗어나서 다른 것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다. 이걸 좀 줄이면, 그죠? 액화가스가 누출될 경우 다른 곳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뚝을 쌓아서 이 밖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핵심 되는 것은 뭐냐? 액화가스가 누출될 경우에 다른 곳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희생양극법 장점과 단점을 쓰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희생양극법이라는 것 자체는 기본적으로 뭐냐, 양극금속, 그죠? 양극금속을 희생을 시킨다. 이게 대신 뭐예요? 부식을 시킨다. 이 얘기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땅에 배관을 누설했을 경우 전위차에 의해서 이 배관이 부식이 될 수가 있는데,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저전위 물체, 그죠? 이 배관보다는 저전위의 물체를 사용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양극 금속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양극 금속을 설치를 했을 때 이 양극 금속이 더 배관보다는 저전위가 되기 때문에, 전위가 낮기 때문에 얘가 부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부식이 된다, 희생이 된다, 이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우리가 방식법을 희생양극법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을 보게 되면 시공이 간편하고 단거리 배관에 경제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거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가 외부 전원법 이런 거하고 비교하게 되면 전원이 필요 없다. 그죠? 불필요, 이런 내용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지관리비가 뭐 저렴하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시공이 간편하니까 당연히 뭐예요? 이 돈 적게 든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단점을 보시게 되면 방식 효과 범위가 좁다. 예, 이건 뭐냐? 시공이 간편하고 전원이 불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소규모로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범위가 좁아지는 거고요. 장거리 배관에는 비경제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양극금속, 그죠? 양극. 이 양극이 희생이 되니까 그걸 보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양극의 보충, 그죠? 필요하다. 이런 내용도 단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가스 제조 프로세스에서 가열 방식에 의한 분류 중 외열식과 자열식을 각각 설명하시오. 자, 가열 방식에 의한 분류입니다.
자, 크게 외열식, 자열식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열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분연소식. 자, 용어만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외열, 바깥 외자죠, 그죠? 그래서 바깥에서 연료가 들어있는 용기를 외부에서 가열하는 방식이다. 외부에서 열을 취득하는 거니까 외부에서 가열하는 방식이고요. 자열 이렇게 되면 가스화에 필요한 열을 산화 반응과 수천 분해 반응 등의 발열, 이 발열입니다. 발열 반응에 의해서 가스를 발생시키는 방식이다. 그죠? 그래서 발열, 스스로 발열, 자열, 그죠? 스스로 잡자니까요. 그죠? 발열 반응을 통해서 열을 취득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축열식이라면은 반응기 내에 연료를 연소시켜서 충분히 가열한 후에 연료를 송입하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열을 저장을 해놨다가 쓴다는 겁니다. 자, 부분 연소식 소량, 그죠? 소량의 공기와 산소와 혼합을 해서 연료의 일부를 연소시켜서, 그죠? 부분 연소 일부를 연소시켜서 그 열을 이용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우리가 외열식, 자열식 각각 설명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외열은 외부에서 열을 취득하니까 외부에서 가열하는 방식이고, 자열은 스스로 열을 받는데 그 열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니까 산화 반응, 수천 분해 반응 등을 통한 발열 반응을 통해서 그 열을 취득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열 방식에 의한 도시가스 제조 프로세스에서 가열 방식에 의한 분류 두 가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